주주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 전문 양모 임선생입니다. 미 물가가 어, 충격적입니다. 울트라스텝 얘기가 나오면서 국내 금융시장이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국내 주식시장이 급락세로 시작하였고 미국에서는 검은 화요일이라고 합니다. 어, 뉴욕 증시가 지금 패닉 상태고 다우지수가 사 퍼센트 넘게 기술주 중심인 나스닥 지수가 오 퍼센트 넘게 하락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가장 관련 높은 게 열여섯 개의 반도체를 대표한 업체 지수 필라델피아 반도체 업체 지수인데요. 이게 육 퍼센트 넘게 빠졌어요. 이 정도면 예상치를 윗도는 거거든요. 미국 소비자 물가를 근거로 해서 이번 달 자이언트 스텝 삼 연속 삼 단계 금리 인상이 기정사실화됐고 하루 만에 일 퍼센트 넘게 일 포인트 금리 인상을 열어놔라, 가능성을 열어놔라, 이렇게 재개된 겁니다. 자, 미국 증시에 비해서 국내 증시가 그래도 좀 선방을 하고 있다. 뭐 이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다고 좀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어, 이천사백 선을 내주었다가 다시 이제 좀 낙폭까지 좀 줄이고 있긴 하지만 환율도 같이 플러스 알파를 시키고 있는 거예요. 자, 천사백 원 윗돌을 가능성이 있다. 자, 우리가 천사백 원 넘었을 때가 세 번 있었잖아요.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위기 때 천구백 원대, 그다음에 이천팔 년 때 금융위기 때 천오백 원대, 현재. 자, 이렇게 강달러가 보이게 되면 복합 위기 상황이 복잡해집니다. 자, 경제 기조가 어떻게 안 좋게 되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여러분들 매수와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좀 더 신중하게 잘 선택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제가 주식한 지 십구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어, 십구 년 세월 동안 실전 투자대회에서 우승할 수 있었던 저만의 매매 기법이 있습니다. 바로 시초가 매매 기법입니다. 금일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로 추천드렸던 종목 유라테크입니다. 유라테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삼십 퍼센트 넘게 상한가를 좀 봤죠. 어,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지브이육십 무선 충전 기능이 탑재된다는 소식에 유라테크가 강하게 반응을 보이면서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는 상한가 가는 긴 장대양봉에 나와주었고 여러분들에게 단타로 제가 추천드렸죠. 자, 이처럼 계좌를 보시게 되면 유라테크 종목명, 그 다음에 일치하는 거 볼 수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평균가 칠백, 칠천사백이십 원, 시초가 칠천사백이십 원, 어, 정확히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으십니다. 제가 이처럼 매일 상한가 가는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간만에 인사드려요. 단타. 자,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유라테크에서 시초가 매매 기법과 공략 종목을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은요, 오전 공팔 시 오십 분부터 공아홉 시 사이에 시장가로 매수를 걸어두시면 됩니다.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오전 공아홉 시에 장이 딱 시작하자마자 평균가로 체결이 됩니다. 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되시면 여러분들 뭐 하시면 되겠어요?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를 걸어두시면 됩니다. 그럼 끝이에요. 어, 자, 뭐 집안에서 뭐 볼일을 보신다던가 아니면 내가 무슨 친구 만나러 갔다 오신다던가 편하게 볼일 보시다가 나중에 계좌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계좌에 수익이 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을 뭐 단발성으로 보내드린 게 아니고요. 구월 십삼일 화요일이죠. 어제 수고하십니다. 단타요. 수고는 아니고요. <laughs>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를 먹고 살기 때문에 에이치엘비 추천드렸어요. 에이치엘비 제약 어제는 추천드렸고, 그제 같은 경우에는 그제가 아니죠. 구월 팔일이니까 어, 명절 세고 이제 구월 팔일날 목요일이니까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단타요 하고 보내주셨어요. 조광페인트 말씀드렸죠. 어, 이차전지에 관련된 걸 내가 한번 들어가겠다. 그래서 조광페인트 말씀을 추천을 드렸죠. 이처럼 뭐 당일 시장 주도주를 좀 면밀하게 좀 주도주에 관련해서 면밀하게 파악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꾸준하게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매일 상한가 하는 종목 아래 번호 공일공 삼삼사 공칠이공 번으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제 영상을 뭐 이 주 있다 보셨다든가 아니면 뭐 하루 이틀 넘게 뭐 이, 삼 주 있다 보시더라도 걱정 안 하시는 게 이 아홉 시에 못 들어가시는 분들 계세요. 그리고 늦게 보시는 분들, 어, 새벽이라든가 늦게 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수익 종목들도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단기 수익 종목이라는 것은 이처럼 일, 이 주 정도 아니면 내가 시초가에 못 들어가더라도 일 일 장이 끝나고 다음날 어떻게 보면 종가 베팅이 될 수도 있겠고 추천을 드리는 거잖아요. 제가 그런 주를 갖고 계시다가 어, 매수 매도를 하셔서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는 종목을 좀 쉬운 종목을 컨텐츠 뽑아서 드리고 있어요. 어, 삼삼사둘에 공칠이공 번으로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여기 번호 보이시죠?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단기 수익 종목들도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영상에 바로 찍어드렸던 거예요. 어, 에스티큐브 이게 왜 그러냐면 어떻게 보면 바이오주의 새로운 신강자죠. 어, 임상 일상 관련돼서 호재를 좀 받을 거다 해서 제가 어제 영상에 바로 요걸 추천을 드렸죠. 그래갖고 오늘 바로 이렇게 수익을 좀 봤는데 어제 종목 분석도 해드렸어요. 어, 이 구간에 종목 분석도 해드리면서 영상에다가 말씀을 올려드리면서 요 구간에 어, 지금 십삼 점 사육 퍼센트 정도 올라가서 또 상한가는 아니지라도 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어, 그런 종목에서 좀 수익을 조금 봤습니다. 이런 단기 수익 종목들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을 아래 번호 공일공 삼삼사둘에 공칠이공 번으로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몇 번이라고요? 백 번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백 번인 거예요. 받아보시고 좋으시면, 받아보시고 좋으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 받아보시고 눌러달라 말씀 안 드립니다. 수익이 나야지, 재밌어야지 눌러주시니까. 자, 말씀드릴 종목 현대에너지솔루션입니다. 자, 현대에너지솔루션 주가 흐름 굉장히 좋죠, 여러분들. 굉장히 좋습니다. 막 단계를 밟아가면서 점프, 점프, 점프를 해주고 있고 지금 최고점 팔만 이천사백 원을 형성을 했어요. 자, 여러분들 이 태양광 관련된 얘기를 현대에너지솔루션을 빼놓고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태양광 에너지. 근데 실제로 미국 같은 경우에 물가 쇼크를 얻어맞고 있잖아요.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지금 화요일 날을 아까 제가 뉴스를 잠깐 말씀드리면서도 진짜 블랙데이다. 야, 이거 심각하다. 인플레이션 관련된 게. 근데 환율도 올라간다. 근데 덩달아 지금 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건 뭡니까? 환율도 올라가고 막 어, 주가도 안 좋다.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정책적인 어떤 수요가 뒷받침이 되다 보니까, 이 정책적인 수요가 뒷받침이 되다 보니까 안에 기술력이 먹, 먹어주는 거죠. 실제로 있는 여러분들 텍사스 같은 경우에는, 미국 같은 경우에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도로 옆에 진짜 태양광 패널이 미친 듯이 있습니다. 진짜 시커매요 막. 이게 뭔 말입니까? 원가 반영을 한다더라도 견조한 수요적인 반응증이 반증적인, 그러니까 그 결과가 나오고 있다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 친환경 에너지에 관련된 여러분들 태양광 그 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또 하면서 이 호재가 받쳐지니까 계속 올라가는 건데, 이거에 조금 우려되는 게 있어요. 솔직히 조금 우려되는 게 뭐냐면 이 valuation 효과라고 그러잖아요. 주가가 실적 대비해서 주가가 너무 상향을 그릴 때, 근데 여긴 실적도 좋아요. 현대에너지 같은 경우는. 근데 이게 뭐냐면 옆으로 이렇게 살짝살짝 눌리는 구간 보이시죠? 이렇게 동산처럼 이런 구간을 거쳐서도 우상향을 계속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만 잘 잡으시면 이런 종목은 흔히 말하는 개꿀, 말꿀, 벌꿀, 아무튼 콜꿀이라는 <laughs> 그런 주가입니다. 왜 그러냐면 에스티큐브, 이게 에스티큐브 같은 경우에도 에스티큐브 같은 경우에도 임상 일상에 관련된 걸 제가 어저께 말씀을 드리면서 이 주가 반응을 보일 겁니다. 여러분들 추천드려요 라고 말씀드려요. 어제 영상 찍었어요. 저 양봉 임선생 찾아보면 바로 어제 영상 나올 건데 에스티큐브 추천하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좀 실적을 봤는데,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들어가서도 여러분들 조금 단타로 빼먹기에도 아주 좋은 종목이에요. 솔직히. 근데 좀 약간 단가가 있죠. 팔만 이천사백 원 형성했기 때문에. 하지만 언제든지 이런 주가에 들어가서 이런 구간에 들어가서 오르막에 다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많이 나오죠. 어, 이런 단타를 치기 아주 좋은 구간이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그래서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 백 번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백 번이라고 문자로 아래 번호 공일공 삼삼사이 공칠이공 번으로 백 번 문자 주시면 이런 단기 수익 종목들 제가 두세 종목 정도 보내드릴게요. 한번 운영해 보시고 이게 컨트롤 되시면 다른 종목도 한번 컨트롤 한번 해보셔서 하는 것도 나쁘지가 않아요. 자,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저는 단타 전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팔월 구일날부터 보면 계속적으로 우상향을 그리지만 파동이 정말 이쁘죠. 솔직히 이런 주만 있다면 여러분들 정말 많은 고점을요 계속 찍어주기 때문에 진짜 재미있어요. 재미가 진짜 부, 이게 날마다 아침에 눈 뜨면 와, 와 소리가 나. 계속 올라가니까 어, 조금씩이라도. 그럼 얼마입니까? 팔월 구일날 형성했던 오만 이천 원 라인에서 여러분들 지금 얼마입니까? 팔만 이천 원까지 올라가면 그래도 일 점 오 배 정도 이상이 올라간 거잖아요. 자, 두 배 향을 볼, 볼 수가 있다는 거잖아요. 계속적으로 올라가니까 우상향을 보리니까. 다만 이제 이 태양광 모듈 가격을 조금 이거 찾아보시고 들어가셔야지. 모듈 가격, 재료 어, 일 킬로그램당 사백팔십, 일 킬로그램당 사백팔십 달러에서 사 점 팔 달러, 요즘 오 달러 정도였어요. 근데 지금 팔 달러예요. 일 킬로그램당. 왜? 원자재가 일 킬로그램당 오 달러에서 지금 일 킬로그램당 팔 달러까지 올라갔다는 거지. 어, 그러니까 요걸 좀 보아가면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 잡으시면 된다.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고 백 퍼센트 무료라고요. 받아보시고 결정을 하셔서 좋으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그럼 제가 정보 좀 드릴게요. 어차피 저는 수익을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솔직히 두렵죠. 요렇게 빨리 빠, 뽑아, 뽑아 올려준다는 이런 주가들은 두려워요. 언제 밑으로 곤두박질 칠지 모르니까. 그러면 이게 이 주가에 반영된 시점이 오월 달부터 시작이 된단 말이죠. 근데 이 매물대도 다 거쳐, 큰 매물대가 있는 이 사만 원 라인 밑에까지 요, 요 라인 밑에를 다 뚫어버렸단 말이죠. 이거 없어요. 지금 이제 이거 없다고. 요렇게 크게 형성됐다고 지금. 그러니까 계속 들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악재가 발생하는 건 없잖아요, 현재. 그러면 뭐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키로당 얼마인가를 좀 따져보시고 일 킬로그램당 모두 가격이 얼마인가 좀 따라보시고 그 증시에 따라서 좀 반영을 좀 보셔야 된다라고 어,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아니나 다를까 외국 <laughs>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수익을 좀 보셨죠? 어, 계속 매수세가 나왔고 외국과 그다음 외국인과 기관계도 지금 던졌어요. 던지기 던졌는데 그래도 이 물량대가 계속 받쳐주신 거래량이 계속 여, 여러 군데에서 관심이 쏠려있는 그런 현대에너지솔루션이에요. 여러 군데에서 계속 관심을 갖고 있는 거지. 제가 제일 중요하게 말씀드린 뭐, 뭐 부분이 뭡니까? 개인과 외국인이 같이 들어올 때는 주가가 한 번 더 좀 올려주는 그림이 많이 나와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개인과 외국인이 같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자, 최근으로 보자면 팔월 삼일이 되겠어요. 팔월 삼일 날 거래량은 별로 미비했지만 그 다음날 주가가 바로 어떻게 돼요? 이틀 있다가 바로 제가 단타는 뭐라고요? 하루, 이틀, 삼일 날 제일 불꽃이 많이 튀집니다. 여기서. 이해하셨습니까? 내가 들어간 시점을 저점을 형성한 구간이 이 일 일이다. 바닥권을 봤다 여기가. 그럼 이, 삼 한 다음에 삼 일 있다가 살짝 내려가든가 올라가든가 이 구간이 나와요. 그 다음에 사 일 차에 뭔가 터지죠 항상. 어, 주가가. 그러니까 이렇게 단타를 좀 치신 분들은 자기가 타이밍을 잡죠. 그래서 주가가 상향하게 될 때 어떻게 이천이백 원 한번 뛰어 올려고 오천오백 원 뛰어 올라 버린다는 거죠. 이해하셨습니까? 이런 부분을. 이 구간을 바로 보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들어와서 그럼 저점을 형성하잖아요. 주가 한번 살짝 밀린단 말이에요. 밀렸을 때 바로 크게 튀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해하셨습니까? 지금 현 위치가 그렇게 되겠죠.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개인이 어, 좀 던졌고 이제 어, 나갔고 다시 들어오는 매수가 들어온다면 주가는 반드시 방향을 보이겠죠. 어, 외국인은 꾸준히 지금 들어오고 있으니까. 그럼 외국인이 조금 어, 얘를 소화를 시킨다고 하더라도 기관과 투기자들이 다시 한번 밀어준다면 이 주가는 계속 우상향을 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계속적으로 뭔가 받쳐주니까, 뭔가 그림이 형성되고 있으니까 계속적으로. 이게 만약에 아무것도 없다? 어, 이게 없다 그러면 개인하고 외국인과 치고받고 한다? 그럼 문제가 되겠죠. 하지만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기업 가치나 기업 평가가 굉장히 고평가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매출이 좋고요. 어, 그걸 감안을 좀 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 이렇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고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제가 종목명하고 이렇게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세요 라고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은요, 종목별 자료를 데이터화 시켜놔야 돼요. 이 자료를 왜 데이터화 시켜놔야 되냐 하면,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한국정보통신이 다시 한번 오름차를 보여줬을 때, 마찬가지로 조광페인트가 다시 한번 오름차순을 보여줬을 때 어떻게 자료 정리를 해놔야지만이 수익이 남는 그 방식을 머릿속으로 기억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데이터화를 수치화를 시켜놔야지 타이밍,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이 잡힙니다. 자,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자, 여러분들 지금 핫하죠? 코리아 에스이 같은 경우에 계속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어요. 그렇죠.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적으로 수익을 보고 있단 말이죠. 그럼 내가 이걸 추후 매수를 할 것인가 아니면 매도, 분할 매도를 할 것인가가 타점이 잡혀야지만이 종목을 아래 번호로 제가 추천을 드렸잖아요. 삼삼사둘에 공칠이공 번으로 단타라고 하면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종목들이 언제 한번 수급이 들어오고 그거에 대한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이 잡히면 여러분들이 자동적으로 수익을 계속 보실 수 있는 그런 거예요. 이게 바로 시초가 매매 기법입니다. 또 시초가 매매 기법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그날 내가 장을 보고 그날 내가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코리아 에스이가 태풍 관련된 주로 지금 올라와 있는데 지금 태풍 또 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야가 바로 또 뭔가에 조정을 받든 아니면 호재가 살아있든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뭔가 이게 반등이 나와줬을 때 여러분들께서 관련 기사가 부족한 건 없었나, 아니면 내가 뭐 어떠한 자료나 이런 데이터가 없었나, 이런 걸 만들어 놔야지만 바로바로 찾아서 대입이 된다는 거죠. 지금 코리아 에스이 주가 계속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코리아 에스이 지금 보시면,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을 다 모아놓은 거예요. 단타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을, 문자로 드렸던 종목을 다 모아놔 봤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코리아 에스이 같은 경우는 계속 상한가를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코닝 오토메이션도 마찬가지고요. 타이거 일렉도 상향 보이고요. 조금씩이라도 내가 수익이 나는 구조를 만들려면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을 이 퍼센트씩 그냥 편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건 편하게 내가 이 퍼센트부터 오 퍼센트까지 편하게 들어가서 수익을 조금씩이라도 봐야지 손해를 보지 않으셔야지만이 다른 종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초가 매매 기법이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이 그날 장을 보고 장을 본데 어? 코리아 에스이가 태풍 관련된 거네? 그럼 태풍주를 같이 끌어와서 이날 열 시에 내가 매도를 했다. 아, 아니면 뭐 열한 시에 매도를 했다. 이렇게 체결이 되면 여러분들이 태풍 관련된 주를 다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종가에도 들어갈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장 중반에도 들어가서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런 게 안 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삼삼사이 공칠이공 번으로 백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백일 번이 뭐냐면요, 단기 스윙 종목이라든가 일주일에서 이 주일이라든가 아니면 단타 종목이에요. 일, 이 주를 끌고 가는 거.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로 시켜드리는 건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 예를 들어서 내가 돌파 매매를 하고 싶다. 어? 아니면 내가 눌림목 단타에 들어가고 싶다. 이런 걸 알으셔야지만 이런 종목이 컨택이 돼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이런 기법을 갖고 들어가는 거죠. 그죠? 자, 코리아 에스이 같은 경우에도 좀 괜찮았고, 그 다음에 코닝 오토메이션도 지금 좋아요. 타이거 일렉도 좋고요. 제가 다 추천드렸던 거예요. 추천드렸던 거. 자, 코리아 에스이 같은 경우에는 구월 이일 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죠? 구월 이일 날 코리아 에스이 관련돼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른 시간에 죄송합니다. 단타요? 아니요. 이른 시간, 늦은 시간 괜찮아요. 상관없습니다. 늦은 시간에 보내셔도 뭐 새벽에 보내셔도 제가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다 배송해드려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들은 저한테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린다고 제가 말씀드리죠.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단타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삼삼사이 공칠이공 번으로 단타라고 받아보시면 이런 식으로 문자, 시초가 문자가 들어가는 거고요. 종목하고요. 그 다음에 백일 번으로 보내주신 분들은 이런 종목들을 제가 보내드리는 거예요. 추려서. 자, 여러분들 보시면 뭐 백 원, 백오십 원 이렇게밖에 안 올랐다 생각하시지만 그게 아니에요. 진짜 수익을 내는 구조는 여러분들 크게 내는 것도 있지만 조금씩 조금씩 단계를 내가 좀 밟아가면서 놔야 되는 거예요. 지금 보고 계신 건 타이거 일렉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타이거 일렉을 들어왔다가 내가 지금 팔월 말에 여러분들 이렇게 단계를 밟아가면서 올라가고 있단 말입니다. 상한가를. 그러면 자, 팔월 이십오일 날 제가 타이거 일렉 추천드렸어요. 그죠? 타이거 일렉 추천드리면서 이십오일 단타 부탁해요 라고 주셨어요. 일곱 시 사십 분에 똑같이 말씀드립니다. 제가 추천드렸던 이 종목들은 여러분들 나중에 단기 종목으로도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리고 그거에 대해서 시초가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세요. 그럼 내가 수익이 났던 어느 계좌에 났던 이걸 이유를 알게 되면 여러분들이 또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자, 지금 보시는 건 코닝 오토메이션이에요. 왜 자꾸 자꾸 이거 말씀을 드리냐면 잘 보세요. 코닝 오토메이션 제가 며칠 날 추천드렸어요, 여러분들한테. 팔월 팔일이에요. 그럼 팔월 팔일 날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이때가 팔월 팔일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팔월 오일 날에 장대 양봉을 보여주고 난 이후에 제가 팔월 팔일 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눌리고 오름차서 올라가고 올라가고 살짝 눌렸다가 다시 오늘같이 이렇게 급등을 보인 날, 이런 날에 그러니까 구월 팔일 날 보는 거죠. 아, 내가 코닝 오토메이션으로 수익을 봤었는데 야, 주가 흐름이 괜찮네? 이런 날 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삼십 퍼센트 상한가 갔어요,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떠한 자료를 만들어 놓고 데이터를 만들어 놓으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찾기가 편하다는 거죠. 팔월 구일, 팔월 팔일 여러분들에게 보여줬던 거 이런 거 내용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그냥, 그냥 추천드리는 거 아니에요. 자, 코닝 오토메이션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날도 팔월 팔일 단타 신청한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보내드렸지만 옆에 백 번이라고 보내주신 적이 있을 거예요. 백 번. 제가 백 번이라고 하고 백일 번부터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건 뭐냐면 그날그날 종목을 제가 분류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리스트화 시켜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누락시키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백일 번이라고 아래 종목 삼삼사둘에 공칠이공 번에서 뭘 받아보시는 거예요? 백 번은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수익이 날라면 단기 수익 종목을 두세 개 정도를 받아보시고 이걸 운영이 돼야지만 이렇게 수익을 어느 정도를 내가 낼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저보고 이 자료를 달라는 분도 계시는데 본인이 만들 수도 있어요. 충분히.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건. 여러분들께서 이거 쉬워요. 그냥 엑셀에다가, 야, 엑셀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주식 하시다 보면 엑셀 하는 분들 많습니다. 뭐 차트도 그려놓고 통계도 넣어보시고 관련해서 다 자료 정리를 해놔요. 자기가. 이거 돈이에요. 다 돈. 여러분 다 돈이라고요. 정보가 곧 돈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옛날에는 보내드렸더니 이걸 매일같이 보내주라고 그러는데 매일같이 제가 이거까지 어떻게 보내드립니까? 요 문자만 보내드려 바쁜데 여러분들에게 삼영, 삼영 에스엔씨 같은 경우도 보내드렸죠. 그 다음에 어? 테크놀로지 이것도 보내드렸죠. 맨날 이렇게 보내드려요. 또 연락드려요. 연락 문자는 백 퍼센트 무료인다니까요. 한국정보통신도 많이 드려드리고. 자, 여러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드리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 하루에 오 퍼센트씩 수익을 봐드리는 건 전혀 좀 뭐 저한테는 어렵지가 않아요. 솔직히 오 퍼센트씩 수익은. 저도 여러분들에게 왜 그러냐면, 자, 예를 들어서 대명에너지예요. 지금 보시는 건 대명에너지 보고 계시는데 대명에너지가 여러분들 추천드렸던 그때 날짜가 대략 이쯤이에요. 요 구간. 여기 이제 상한가를 보고 이렇게 올라가고 눌리고, 그럼 이 구간에 내가 추천을 안 드렸어도 이 대명에너지를 안 드렸어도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지. 왜? 내가 이 그림을 좀 관심 있게 넣어놓으니까 이렇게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여러분들 이 퍼센트, 오 퍼센트, 뭐 삼 퍼센트 이걸 아주 우습게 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여러분들 천만 원을 가지고 내가 투자를 주식을 한다고 치시다. 이 천만 원, 뭐 일억이든 천만 원이든, 그럼 분산 투자를 하실 때 삼십을 갖고 들어가든 이십을 갖고 들어가든 내 퍼센트를 내 자본금에 맞춰서 분산 투자를 할 때 종목별로 투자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여기는 십을 했어, 여기는 이십을 했어, 여기는 사십을 들어갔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수익률을 여기는 오 퍼센트만 봐야지 여기는 삼 퍼센트만 볼 거야, 여기는 좀 적게 들어갔으니까 칠 퍼센트까지 볼 거야, 이런 식으로 갖고 가셔야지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는 거지 몰빵으로 때려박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럼 이 두 종목밖에 상한가 안 갔으면 이 두 종목 못 샀으면 다 무너지는 거죠. 내 계좌가 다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거 안 되시는 분들은 삼삼사들에 공칠이공 번으로 백일 번 보내주셔도 되고 백 번이라고 보내주셔도 돼요. 이 두 가지. 백일 번, 백 번 똑같아요. 근데 제가 종목 오늘 같은 경우는 백일 번이라고 하니까 백일 번으로 보내주시고 예전에 영상은 백 번이라고 돼 있을 거예요. 그럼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상관없어요. 그 종목에 맞춰서 제가 다 해드리니까. 수익이 나는 구조를 크게 보시지 마시라는 거지. 한 번에 올라가는 건 요즘 찾기 힘들어요. 진짜로. 주식시장이 너무 바닥이라서 지금 제가 맨날 말씀드리잖아요. 내가 손해를 안 보고 장사가 안 될 때는 내가 나가는 지출하는 돈을, 지출하는 돈을 줄여야 돼요. 여러분들 지출하는 돈을. 내가 만약에 이 구간에 들어왔어? 뭐 내 이 구간에 들어와서 봤어? 최저점에서 뭐 먹었어? 그럼 크게 보고 또 내, 내 이런 점에서 그럼 물량이 들어왔는데 요즘에 봐야 되네? 그럼 아, 내가 뭐 놓쳤어. 그럼 횡보 갖고 그 다음에 들어가야지. 이런 식으로 나 만들어 놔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섹터를 나눠야 돼. 제가 휴림로봇 보고 계세요. 얼마나 최저가입니까? 휴림로봇이 이천오백 원. 자, 여러분 휴림로봇 많이 아실 거예요. 삼성과 관련된 거. 오름세를 보였어요. 그러면 휴림로봇을 제가 추천드릴 때도 있었어요. 그럼 어느 타이밍에 내가 추천을 했었지? 야가 나한테 어느 타이밍에 잡았지? 그걸 보고 이 다음 단계를 노려야 되는 거죠. 마찬가지 여기도. 이 자리도. 그래야지 내가 손해를 안 보는 거지. 조금이라도 이 퍼센트라도 세금 내고도 내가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수익만 나더라도 종목이 열 개면 그 다음에 이제 섹터를 나누는 거지. 로봇주, 바이오주, 조선주, 뭐 태조 이방원에서 있지 않습니까? 그런 대로 나눠서 내가 들어가고 세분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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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소분류, 소분류, 소분류 들어가야지. 그래야 수익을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셨죠? 이게 다 안 돼. 그러시는 분들은 삼삼사둘 공칠이공 번으로 단타라고 그냥 보내주시면 돼요. 단타는 뭐냐면 일 일 무료로 제가 드려요. 그걸 받아보시고 수익을 좀 내보시고 단타 받아보시고, 나 단타는 되는데 단기 수익 종목이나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좀 필요해. 그런 분들은 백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백일 번 혹은 단타 아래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고 백 퍼센트 무료예요, 여러분들. 무료고 구독, 좋아요만 좀 부탁드릴게요. 자, 도움 많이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한데 도움 많이 받아보시고 원금 회복 할 수 있게끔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릴 테니까요. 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알림도요. 아무튼 재밌으셨다면 여러분들 영상 시청이 재밌으셨다면 어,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단타 아니면 백 번 아니면 백일 번 아무거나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여러분들 소액이나마 수익을 보시길 기원드립니다. 양봉 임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